Happy birthday to you. 안녕하세요. 오, 오늘은 란하의 생일입니다. 생일이라고 나 왕관 이거랑요, 귀걸이도 걸었고 이것도 있어. 어, 보여드려야지 또. 살짝. 짜잔. 오늘 이쁜 원피스 입었어. 음. 브라이걸 샤워룩. <laughs> 짠. 원피스랑 왕관이랑 오늘 방송하려고 새로 샀어요. 드레스 너무 잘 어울려요. 감사합니다. 내가 또 한, 한 쇄골쇄골을 하시지. <laughs> 혼혈이죠. 어? 아닌데, 순혈 한국인인데? 한국과 천국. 저런 주저가 어디서, 어디서 가져오는 거야. <laughs> 라나님, 라나님. 아, 굴이 제철이에요? 나 굴 안 먹는데? 라나님. 아, 진짜 개추접. 아, 나 미쳐. 나가요, 그냥. 열받네, 진짜. 라나님 바보, 뭔 바보. 어? 아, 속았다. <laughs> 대놓고 속았다, 이거. <laughs> 그래서 저기는 오늘 내가 받은 선물, 선물들. 꽃다발이랑 인형이랑 간식이랑 막 거울이랑 액세서리랑 이것저것 많이 받았어. 야, 임마! 야, 임마, 무슨 당근마켓이야. 진짜 사람의 정성을. 현수막 다시 보니 묘하게 킹받네요. 저 현수막도 내가 지금 못생겨서 이렇게 해놓고 있는데. 읽어봐. <laughs> 어쩌다 반오십이야 란스는 란스생신 페스티벌이라고. <laughs> 란스 컴퍼니 작품이야 이거. <laughs> 아, 내가 그래서 원래 오늘 방송할 때 저거를 이렇게 딱 보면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내가 좌우반전을 딱 클릭한 순간부터 내가 너무 못생겨지는 거임. 근데 사람이 이쁘게 나오는 게 중요하잖아. <laughs> 그래서, 그래서 현수막 걸어놓고 지금 현수막 거꾸로 되어 있어.
덕구씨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민서.
여기 앞에서.
어, 여기에 보여야 돼?
아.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다.
불어주세요.
불어주세요. 이제 나가면 되지?
감사합니다. 음.
축하해요, 덕구씨.
감사합니다. 파파 멋있어요.
음, 이제 가면 돼?
인사 한 번만.
네? 인사. 얼굴 나와야 돼?
얼굴 나와야지.
안녕하세요. 이제 나가면 되지? 아.
아니, 아니, 한국조 또 뽑아주고 가지. 아이고, 감사합니다. 근데 저기 트수이신 바늘님이 다 나, 나 진짜 이씨. 아니, 무슨 축하했으니까 가자야. 아니, 근데 문제가 있어, 얘들아. 포크가 없네. 칼이랑. 정말, 정말 엄마 아빠가 케이크 만들고 오셨는데? <laughs> 아니, 아니야. 나 포크랑 칼 좀 가져올게. 아니, 아니야. 나 포크랑 칼 좀 가져올게. 아, 가져왔어. 케이크. 잘 먹겠습니다. 음. 아이고, 아이고.